하지 마시오. 당신 남편 조동만이 다 준비해놨으니까.
아유, 아, 아, 그래도.
저쪽으로 가자. 자자.
아,
지금도 공이 안 맞으시는 이유가 스윙이 너무 큰 상태로 손목만 많이 쓰셔서 그런 거예요. 일단 손목을 고정하시고 지금도 스윙이 너무 크시니까 공이 잘 안 맞는 거예요.
여기까지만 해서?
네.
어, 어?
일단 처음부터.
아이고야, 누구 마누란지. 참 못한다 못해. 아이고.
아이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미자야, 욕심내지 말고, 어? 요거만 이렇게 뚝딱이 화나는데 뭘 자꾸 이렇게 크게 돌리고 그래. 요거만 이렇게 해.
아, 무슨 재미로 그거를. 저 여자 정도는 빨리 쳐야지, 나도.
해, 해, 해.